네, 채권V 식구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채권V 진행자 이지혜 기자입니다. 자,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주말 내내 좀 여러 가지로 신경이 쓰였습니다. 중동 전쟁, 이 불안감이 좀 엄습하고 있는 상황이라 전 세계의 촉각이 이 이슈에 좀 주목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채권 시장에서도 좀 변동성이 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게 되는데, 우선 그 해외 시장 채권 동향을 좀 빠르게 점검하면서 이 이슈 가장 먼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박준우 KB증권 연구원 연결하겠습니다. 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KB증권 박준우입니다.
네, 중동 사태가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금융시장도 좀 충격을 가하고 있는 상황인데 채권 시장의 영향은 어땠습니까?
네, 전쟁이 지지난 주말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 초반 미국 채권 시장에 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금리가 장기금리 중심으로 큰 폭 하락을 한 것인데요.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로 수요가 몰리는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다만 주 초반 이후에는 사실 지난주 미국 10년물 금리는 큰 변동은 없는 상황입니다. 전쟁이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을 가늠하기 아직은 어렵기 때문에 시장이 추가적인 방향성을 잡기보다는 위아래로 등락하는 모습을 현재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이란 개입이라는 그 최악의 사태가 현실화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굉장히 국제사회는 초조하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뭐냐면 국제유가가 배럴당 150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고 내년 세계 경제 성장률이 1.7% 정도 떨어질 것이다라는 관측을 내놓고 있는데 이미 유가는 좀 반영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이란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결국 산유국들의 어떤 행동 변화가 나타나느냐가 가장 중요한 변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가가 소폭 반등하긴 했지만 사실 추세에서 크게 벗어나는 상태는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유가 수준은 사실 9월 말 수준보다는 낮은 수준인 것을 감안해보면 지금은 블룸버그 통신이 제시한 최악의 시나리오의 가능성은 낮게 점쳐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국을 포함해서 이란, 사우디아라비아 모두 이 확전을 원치 않고 사실은 지금 이스라엘이 결국 하마스 지역 쪽으로 지상군을 투입하는 과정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대부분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전쟁이 확산되고 글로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최소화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스탠스가 나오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 요약을 짓자면 물론 최악의 시나리오 하에서는 유가가 급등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정치적인 상황을 놓고 봤을 때 또 유가 가격만 놓고 봤을 때도 그런 상황은 아직 낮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가 진단이 더욱더 좀 중요해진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9월 소비자 물가 지수라고 해서 CPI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보다는 조금 웃돌면서 나왔습니다. 고금리 장기화에 대한 우려는 여전하더라고요.
전쟁 영향은 전혀 반영하지 못한 9월달 지표이고요. 말씀 주신 것처럼 예상보다는 아주 소폭 높은 수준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근원 CPI의 경우에는 전월 대비로 한 0.3% 정도 올랐고요. 헤드라인 cpi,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까지 반영한 것은 대략 한 0.4% 정도 전월 대비로 올랐습니다. 이 0.3, 0.4라는 수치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그렇게 낮지도 않은 그러한 수치입니다. 먼저 cpi, 모든 항목을 다 포함하는 CPI는 에너지 가격하고요. 근원 서비스 영향이 컸습니다. 에너지만 조금 놓고 보면 사실 유가 상승은 이번 중동 리스크가 터지기 이전에 이미 한번 크게 오른 적이 있었습니다. 7월, 8월 달에 유가가 크게 올랐었고요. 결국 이 cpi 항목에는 가솔린 가격이라든지 이러한 에너지 상품 가격들이 품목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유가가 상승하고 나면 이 원유를 가지고 만드는 여러 제품들이 가격이 몇 주 뒤 이어서 상승하게 됩니다. 연준 포함해서 시장이 더 주목하는 부분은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CPI입니다. 근데 이제 근원 CPI도 전월보다는 상승폭이 조금 높아지는 모습이었는데 그 원인을 살펴보면 주거비의 영향이 가장 컸습니다. 주거비라고 하는 것은 지난 한 1, 2년 동안 크게 논의가 됐던 부분인데 아마 구독자분들도 많이 아시는 내용은 이 실제 주택 가격에 이 주거 물가가 1에서 1.5년 정도 후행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이 9월 달에는 예상치 못하게 일시적으로 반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저희는 사실 이 주거 물가의 반등은 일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거 물가는 실제 미국의 부동산 가격, 주택 가격에 1에서 1.5년 후행을 하게 되고 그 논리를 따른다라고 하면 내년 최소한 상반기까지는 주거 물가 상승률은 점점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인플레이션 보고서를 평가한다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낮아지고 있는 트렌드에는 큰 변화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앞서 짚어봤던 이 중동 리스크가 향후에 이 물가의 리스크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참고로 한국도 동일하게 3.7%를 기록을 했더라고요. 한국과 미국의 인플레이션 격차가 제로가 됐다, 6년 만에 이런 분석이 나오는데 미국은 점차적으로 낮아지고 한국은 점차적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0에 수렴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물가 잡기 여전히 좀 힘든 모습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자, 그렇다면 추가적으로 채권 시장의 수급 요인도 살펴봐야 되는데 미국 국채 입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들었습니다.
수급 요인이 금리 상승의 주요 배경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공급은 발행에 대한 얘기고요. 수요는 결국 투자자들이 얼마나 그 발행되는 채권을 사려고 하는지라고 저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대표적인 이벤트가 매달 있는 국채 입찰입니다. 재무부가 국채를 발행을 하게 되면 많은 투자자들이 그 국채를 사겠다고 이제 손을 드는 게 국채 입찰인데요. 이 국채 입찰이 매일 있을 때마다 그 결과들이 발표가 됩니다. 지난주에는 미국 3년, 10년, 30년 만기 국채 입찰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국채 입찰 결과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사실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는 아직까지도 굉장히 부진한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으로 금리 상승 리스크가 오히려 아직 남아있다고 보고 있는데 이 국채 입찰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한번 봐주시면 먼저 미국 국채 10년물 입찰 결과라는 제목의 그림을 보시면 이 간접, 직접, PD, 응찰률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을 하나의 그림에 그려두었습니다. 먼저 응찰률을 보겠습니다. 응찰률은 동그라미 실선으로, 동그라미를 이은 실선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단위가 몇 배입니다. 이제 응찰률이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채권이 100만큼 발행됐다고 했을 때 투자자들이 사겠다라고 하던 투자자들이 얼마나 사겠다고 얘기를 했는가를 보여준 지표입니다. 만약에 최근 데이터 10월 입찰은 약 2.5배 정도의 응찰률을 기록을 했는데 채권 발행 규모 100에 대해서 250만큼의 채권을 매입하겠다라는 입찰이 들어왔다라는 뜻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 응찰률이 높을수록 채권 수요가 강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응찰률이 하락할수록 국채 발행 대비해서 수요가 부진했다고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 발표된 미국 10년물 국채 입찰은 전월과 전전월 대비해서 응찰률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러한 현상은 30년물에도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초장기 금리가 워낙 상승했다 보니까 높은 금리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더 상승할 수 있다는 리스크 때문에 이 수요가 상대적으로 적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국채 입찰을 보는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이 막대 그래프로 표시한 간접, 직접 PD입니다. PD는 primary dealer, 중개기관들을 딜러를 의미합니다. 이 딜러들은 국채를 계속 보유하고 있다기보다는 국채 입찰 시에 잠시 그 채권을 보관했다가 실제로 그 채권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다시 떠넘기는, 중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primary dealer, 하늘색으로 표기된 primary dealer의 비중이 많을수록 실제 수요자, 채권을 장기간 보유하고 싶어하는 투자자들의 매력도는 낮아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색 비중이 커질수록 실수요는 적어진다고 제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 primary dealer들의 비중이 한 최근 3개월보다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실제 투자들, 예를 들면 자산운용사, 보험사, 연금 이런 실수요자들보다는 실수요자들로 넘어가기 전에 딜러들이 이 채권들을 조금 흡수하고 있다. 이런 종합적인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지난주 발표된 미국 국채 입찰은 상대적으로 국채에 대한 실제 수요가 조금은 부족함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미국 국채 입찰 정말 이렇게 듣고 나니까 이해가 쉽고 이런 부분으로 계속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지셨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또한 미국의 베이지북이나 파월 연준 의장 그리고 연준 그 총재들의 발언도 굉장히 관심사더라고요.
연준 통화정책에 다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지난주에 한 10명 정도의 연준 위원들이 발언을 했습니다. 결과만 놓고 보면 많은 연준 위원들이 향후 추가 인상은 조금 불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쪽으로 발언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생각하는 기준금리 기대치가 조금은 이전보다 낮아졌다라고 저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연준 위원들 중에서 로건 총재의 발언을 가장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왜 연준 위원들이 향후에 추가 인상보다는 동결 기조를 조금 더 선호를 하는가라는 그 배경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는데, 워낙 최근에 장기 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더라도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서 금융환경이 타이트해지는, 그러니까 민간 주체들이 자금을 조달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상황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연준 입장에서는 무리해서 긴축을 추가적으로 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제 발언을 한 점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그 뉴욕 이코노미 클럽에서 19일 예정되어 있으니까 이 또한 좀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난 한 주간 미 국채시장 좀 강했습니다. 하락 흐름을 좀 끊어내는 모습이었는데요.
결국 인플레이션이 조금 높아지긴 했지만 인플레이션 상승률 자체가 낮아지는 트렌드는 크게 변함이 없었고요. 또 안전자산 선호 현상 때문에 국채에 대한 수요가 몰린 부분이 있었고, 물론 국채 입찰이 부진하긴 했지만 다수 연준위원들이 금리를 무리해서 올릴 필요는 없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채권 시장이 소폭 강세를 나타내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저희가 리스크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수급 불확실성이 크고 언제든지 고용이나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견조하게 되면 연준위원들이 긴축 기조를 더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국채를 적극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중립보다 소폭 확대하는 정도로 투자하시기를 이제 권고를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대내적으로 신경 쓸 게 많은 그런 시장이었는데 아주 분석 깔끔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월요일마다 너무 고생 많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KB증권 박준우 연구원님과 함께했습니다.
10월 16일 화요일 국내 채권시장 동향입니다. 국내 채권시장은 주 초반 지정학적 리스크로 강세를 나타냈고 이후 연준과 한은의 발언이 비둘기파적인 발언으로 해석이 되면서 강세를 유지했습니다. 금리는 전 구간에서 하락했습니다. 국채시장은 장기물 구간이 더욱 강세를 보이면서 커브가 스티프해졌습니다. 은행채 발행액은 2조 9,200억 원으로 전주 대비 9,100억 원 증가했습니다. 발행량도 늘었습니다. 은행채 triple A credit spread는 전 구간에서 확대됐습니다. 회사채 시장은 주요 기업들의 딜 클로징을 앞두고 전반적으로 활발한 모습이었습니다. 전체 유통량은 3조 1,454억 원으로 전주 대비 1조 7,084억 원 증가했습니다. 거래된 종목들은 주로 1년 미만의 더블 A 등급 이상의 우량 회사채 위주였습니다. 공사채와 은행채 발행이 늘면서 회사채 스프레드는 상승. 늘 그렇듯 채권V가 회사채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일정 안내해드립니다. 저희가 이번 한 주간의 기업의 수요 예측 일정 담았거든요. 화면 집중해주세요. 이상 채권V 위클리 시간이었습니다. 변동성이 높은 시장이 될지라도 방향성 잘 잡는 채권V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으로 경제적 자유를 실현하는 그날까지 채권V 식구님들 화이팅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의 힘이 채권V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기존 영상과 추천 영상에도 좋아요 부탁드립니다.